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첫째 주일을 우리는 지내고 있습니다. 그 부활의 감격이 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차고 흘러넘쳐서 그 부활의 기쁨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은혜를 넘치도록 만끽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죽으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난 현현의 사건을 우리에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등장하고 있는 인물은 누구입니까? 디두모라고 불리는 도마입니다. 이 도마에 대한 내용은 특별히 다른 공관복음에는 나오지 않으며 요한복음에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은 우리에게 참으로 귀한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 도마를 변화시키는 그 하나님, 그 능력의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으며 그 사랑 덕분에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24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라고요. 디두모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쌍둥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추측하기를 도마는 쌍둥이였다라는 것을 쉽게 유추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봐야 할 두 번째 의미가 있는데 그것은 이중성이란 의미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는 의도적으로 도마를 부를 때 디두모라는 이름을 채택했다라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디두모, 도마의 이중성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열정은 있으나 믿음은 그에 뒷받침되지 못하는 신앙의 결여가 있는 이중성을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비단 도마에게만 이와 같은 이중성이 적용되는 것일까요? 이 도마의 삶을 바라보면서 저의 삶을 바라봤을 때 제 안에도 이와 같은 이중적인 모습들이 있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주님을 향해 목숨까지 바치겠다는 그 열정이 있었지만 그 열정을 뒷받침하지 못하는 저의 연약한 믿음으로 인해서 그 열정을 통해 하나님께서 제가 원하는 결과와 응답을 해주시지 않으셨을 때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는 저의 이중적인 신앙의 모습을 발견했을 때, 아, 주님이 바라보셨을 때에 도마도 이와 같은 모습이 있었겠구나라는 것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느끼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그 열정을 뒷받침하지 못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 아닌, 하나님 중심의 열정이 아닌 나 중심의 열정이었기 때문에 잘못된 열정을 뒷받침할 수 있는 믿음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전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이와 같은 이중적인 신앙생활을 해왔던 도마가 주님을 만나 변화되어서 전설에 따르면 인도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도마를 변화시키셔서 주님의 사역에 합당하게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말씀을 통해 변화된 그 도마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을 향한 열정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것이죠. 또한 이어서 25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5절입니다. 시작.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예수님을 보고 주로 고백하는 제자들이 먼저 등장하죠. 다른 제자들이 도마에게 와서 우리가 주님을 만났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진심 어린 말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마는 그 말을 도저히 믿지 않는 행색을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렇게 도마는 본인의 동료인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을 봤다라는 그 사실을, 그 진실을 믿지 않았을까요? 말씀을 통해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요한복음 11장 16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디두모라고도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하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이 상황은 어떠한 상황이냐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러 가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도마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라 단정 지으며 다 같이 죽으러 가자라고 확정 지으며 잘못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던 것이지요. 또 한편으로는 요한복음 14장 4절 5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라고 도마는 또한 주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으니 그것만을 이해하지 못한다라고 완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요한복음 14장 4절 5절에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이를 통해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도마의 그 믿음과 신앙생활은 철저하게 자신의 경험, 자신 위주의 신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이 말하는 그 예수님을 봤다라는 진실된 소식을 믿지 못했던 것이죠. 왜일까요? 본인이 경험하지 못했으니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봐야지, 경험해야지 믿어지는 편협한 믿음의 모습, 자기중심적인 모습이 도마의 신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도마는 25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 아닐까요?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면 자기가 믿겠다라는 망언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그 상처는 누구 때문에 난 것입니까? 예수님이 그 못자국이 그 몸에 상처로 흔적으로 남은 그 이유는 누구 때문이었을까요? 도마 때문에, 제자들 때문에, 우리 때문에 죽으신 그 예수님의 그 흔적을 본인이 만져야지 믿어질 수 있다라고 망언을 하고 있는 도마의 그 자기 중심적인 신앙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더 나아가 말씀 후반부에 뭐라고 되어 있죠? 25절 후반부를 보시게 되면 믿지 아니하겠다라고 확정지어지며 단정지어지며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절대로 믿지 않겠다라는 강한 부정의 말씀인 것입니다. 무엇인가 결여된 잘못된 도마의 신앙의 모습이 보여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경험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자기 중심적인 신앙에는 무엇이 결여되어 있을까요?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결여된 신앙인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 안에 안 계시기 때문에 본인이 주인 되어서 본인의 경험과 신앙을 위시하여 나아가는 잘못된 도마의 신앙의 모습이 여실히 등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와 같은 잘못된 신앙의 문제점은 무엇일까요? 점점 날이 가면 갈수록 교만해질 수밖에 없고 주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본인을 위한 신앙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고 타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자기중심적인 도마의 신앙, 바라기는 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 가운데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 있다면 그 모습을 온전하게 뒤로 버려버리시고 주님을 향해 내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이 되는 그와 같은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어서 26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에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제자들이 다시 한번 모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왜 모였을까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모였겠죠. 26절 초반부를 보시게 되면 여드레라는 날짜가 나오지만 제자들은 여드레라는 날짜가 지났음에도 주님이 오신다는 확신은 없었지만 그러함에도 모이기를 힘썼다라는 그 사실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우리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을 믿고 기다리며 나아갈 때에 나 혼자 캄캄한 방 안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슬퍼하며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이 제자들처럼 모이기를 힘쓰며 주일 예배, 셀 예배, 행복 모임, 모든 모임 가운데 우리는 힘쓰며 주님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또한 아울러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도마는 그 제자들의 모임에 처음부터 참석하지 못했기 때문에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는 주님을 기다리는 자들, 그리스도인인 줄 믿습니다. 아멘이시지요? 그렇다면 홀로 어둠 가운데 기다리지 마시고 함께 모이기를 힘쓰시면서 주님을 믿음으로 기다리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예수께서 오셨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그 모임 모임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줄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좌정하여 주셔서 우리의 모임은 성령 하나님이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모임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도마 한 사람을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단 한 사람을 말이죠. 이를 통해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99마리의 양도 귀중하지만 단 한 마리의 양도 귀하게 여기시는 예수님의 다함없는 사랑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주님의 모습이, 단 한 사람을 위해 오신 그 주님의 모습이 합리적으로 보이십니까? 효율적으로 보이십니까, 여러분? 인간적으로 본다면 더 많은 사람들 앞에 나타나시면 더 많은 효과를 보셨지 않으셨을까요, 여러분? 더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일까요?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것은 세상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방법, 하늘의 방법은 효율성과 합리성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익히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나에게 오신 그 사건을 말이죠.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저와 같은 자에게도 주님이 오셨습니다. 세상 기준으로 본다면 아무 능력도 없는 저에게 오신다라는 것은 정말 비합리적이고 비효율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함에도 주님은 보잘것없는 저에게 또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전도에 미련한 것, 하나님의 방법, 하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도마에게 찾아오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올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버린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외면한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찾아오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하늘의 방법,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오신 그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말씀을 보시게 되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처음 만났을 때와 동일한 멘트를 하고 계신 것이죠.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 중에 하나는 제자들을 향해 안심과 확신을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갑작스러운 어려움과 예기치 못한 큰 고난 가운데 처할 때가 있겠지요. 그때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을 보입니까? 무엇인가 새로운 말씀, 무엇인가 새로운 은혜를 간구한 적이 없으셨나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 우리를 바라보면서 주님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동일한 말씀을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새로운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왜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원하는 그 새로운 은혜는 세상적인 기준으로서의 새로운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동일한 말씀을 반복해서 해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새로운 것, 특별한 것, 무엇인가 특출한 것, 그것은 세상이 우리에게 강요하는 잘못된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여러분, 매 주일마다 또한 우리의 모든 믿음의 모임마다 똑같은 말씀이 반복되는 것에 대해서 매너리즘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변함없는 사랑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진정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반복되는 삶 가운데 모든 것이 반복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변함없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 평강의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어서 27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주님의 전능하심, 예수님의 전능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27절 말씀 이전에 25절에서 도마와 제자들이 대화를 나눌 때 그 공간에는 예수님이 안 계셨다라고 제자들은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자리에 예수님은 계셨고 그것을 알고 계셨기에 27절에서 도마를 향해 본인의 못자국에 손을 넣으라고 말씀하시고 계셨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이 다시 한번 확인되는 구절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무소부재하시고 어디에나 함께 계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은혜는 무엇입니까? 주님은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죄를 범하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고 주님의 은혜를 나눌 때에만 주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범죄할 때에도 주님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 부단히 애쓰고 노력하며 신앙을 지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의식하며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주님은 우리에게 해주시는 것이며, 더 나아가 주님이 도마를 향해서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책망하는 말씀이 아니라 그렇게라도 해서 도마의 신앙을 변혁시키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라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또한 도마처럼 나 중심적으로 신앙생활을 한다 할지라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주님은 그 신앙을 변화시키셔서 우리에게 사랑으로 다가오신다라는 사실을 말이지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그 사랑을 의심하지 마시고 여전히 우리에게 손을 내미시는 그 따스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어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신앙과 불신앙에는 중간지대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99% 믿음 없습니다, 여러분. 1%의 믿음 없습니다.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교회에, 그와 같은 믿음은 아무짝에도 쓸모없음을 주님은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익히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주님은 미지근한 것은 토해내버리시겠다라고 경고하고 계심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뜨겁든지 차든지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곧 주님을 믿는 것은 100% 완전하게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한 번뿐이다라는 것을요. 혹 여기서 인생 2회차 사시는 분 안 계시죠? 예, 요즘 청년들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인생이 한 번뿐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것 허투루 대충 믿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우리의 인생은 되감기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앞을 향해서 쏜살처럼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주님을 향해 걸어보시면 어떨까요? 100% 완전하게 주님을 믿는 믿음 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뭐라 할지라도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리석다라고 나를 향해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나는 온전하게 주님을 믿습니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 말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라고 말씀하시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믿음이 온전하게 하나님을 향해 집중되어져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유일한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나아갈 때 도마는 변화되었지요. 그 변화된 모습이 28절에 나오게 되는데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8절입니다. 시작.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비효율적이고 비합리적인 하지만 끊임없는 그 주님의 사랑 덕분에 도마의 믿음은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이렇게 고백하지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다라고요. 이 고백이 왜 중요합니까? 주님의 부활을 내가 믿습니다라는 진정한 신앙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유일성과 주님의 신성을 동시에 고백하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여러분의 모든 신앙의 고백이 이와 같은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어신다라는 것, 이것이야말로 참된 신앙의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이 믿음을 갖고 나아갈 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마지막 그 은혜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 보면서 끝으로 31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도마를 변화시킨 그 예수님은 이 말씀처럼 본인의 이름을 힘입어 우리에게 생명 주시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도마를 변화시키신 그 예수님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도마는 이중적인 사람이었죠. 또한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교만한 길로 빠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었지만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신 분이 계셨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해 줍니다. 누구이십니까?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은 비효율적이고 비합리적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 비효율적이고 비합리적인 사랑 덕분에 우리는 도마처럼 변화받아 이 시간에 함께 예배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존재로 변화되었다라는 사실을 말이지요. 도마의 고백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고 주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그 고백을 잊지 마시고 도마를 포기하지 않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 밤 체험하셔서 도마처럼 믿음으로 온전하게 변화되어 하나님을 향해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이 밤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기도하심으로 주님이 나의 하나님 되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더욱더 흘러넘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도마를 변화시켜 주심을 믿습니다. 또한 나를 변화시켜 주심을 믿습니다. 나의 연약한 믿음을 주님의 믿음으로 변화시켜 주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의심하지 않고 이 시간 하나님을 높여 찬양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을 높여 찬양케 허락하여 주시고 찬양 이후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이제껏 시도하지 않았던 온 힘을 다한 기도를 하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오늘 밤이 될 수 있도록 이와 같은 밤이 없는 기적과도 같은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않겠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의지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